좀비 치다가 뒤로 뛸 때 살짝 멈추잖아요. 그 멈출 때 좀비한테 잡혀가지고 죽었는데, 아, 짜증나네. 와, 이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, 그게. 안 죽을 수 있었는데. 아, 나 바보짓 했어. 아, 그나마 로즈우드 하니까 좀 가까운데 떨어졌네. 아, 진짜 바보짓 했다, 나. 거기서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, 아, 진짜 바보짓 했네. 아, 짜증나. 이번엔 잘 살아남았다 생각했는데, 거기서 backstep 하면서 치는데, 와, 거기서 왜 잡혔지? 아, 나 잡힌 이유도 모르겠다. Backstep 하면서 하면은 안 잡히는 걸로 봤는데, 잡히는 건 잡히나 보네. 와, 이놈의 집구석에는, 씨. 아, 물렸냐? 그 사이에? 태어나자마자 다쳤어. 아, 짜증나. 벌써 다치면 어떡하냐. 좀보이드 진짜 어렵다. 아, 역시 아무나 막 하는 게임이 아니야. 이거는 진짜 초보는 진짜 좀보이드 하기가, 아, 아니에요. 저 지켜주시기 힘드실 거예요. 제가 많이 못해요. 그래서 진짜 저를 지킨다고 생각하시면은 게임이 진짜 헬로 변하실 거예요. 저는 제 나름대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해야 되고, 도끼님도 살아남으시면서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해야지. 아, 그게 현타가 느낀 게 아니고, 아, 이번에는 진짜 좀 잘 버텼다라고 스스로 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진짜 존나 잘 버텼다 생각했는데, 아, 이거 이번 좀비 떼거리만 잡으면은, 아, 이거 소방서에 들어가서 템파밍하고 위에 바로 경찰서 가면은 이거 대박이겠는데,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실수로 죽었어요. 제가 원래 좀비 치다가 뒤로 뛸 때 살짝 멈추잖아요. 그 멈출 때 좀비한테 잡혀가지고 죽었는데, 아, 짜증나네. 와, 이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. 그게 안 죽을 수 있었는데. 한번 열어. 넘어. 닫어. 커트 쳐. 아, 콤보 좋았어. 나이스 콤보였어. 아, 여기 가야 되는데 좀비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지금까지 무기가 안 나올 수가 있지? 근데 이것도 신기하다. 지금까지도 무기가 안 나온 거 보면 이것도 참 신기해. 대단한 거 같아, 이것도. 어이구야, 여기까지 오셨어? 이분 보소, 진짜 대단한 거 같아.
다음 층 밑줄 123층님이 좀보이드는 얼마인가요? 무료인가?
이거 비싸지는 않아요. 만 얼마 할 거예요. 많이 비싸진 않아요. 아, 아니에요. 그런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. 아, 그래요? 차도 차 안에 있는 열쇠? 그건 또 뭐예요? 아, 차 안에 열쇠 있는 거. 열쇠를 이제 차를 바꿔야 되니까 무슨 말이라고 했네. 아, 이번에는 좀 오래 버텨보자. 우선 저희 집 인터넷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서버가 렉이 걸리나 보네. 이게 서버 만든 사람 인터넷 보여야 될 것 같다. 나는 렉이 걸리지 않긴 하는데, 하긴 내가 하고 있는 거니까 렉이 안 걸리겠지. 다른 사람이 내 서버에 들어오는 거니까 그거랑은 틀리지. 아, 로조에서 차 교도소요? 거기에 뭐 있나요?